시작할게요.
응?
승환 씨가 1번 봐주세요.
흔들리네.
이번에 지금은 아직 가지 마세요. 거기 다 개방되어 가세요.
의정부 셔틀 있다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불어버려. 좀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불어버려.
항의가 무서워.
이겨버려.
퇴장, 퇴장.
난리 났다.
오, 세상에 게이트를 보고 있는데. 무샷!
아, 아.
하이 내꺼, 하이 내꺼 나와.
이샷! 어, good shot!
이게 조지 3? 3?
형, 저
존나 이쁘다.
자유투.
근데 생각보다 쿠션이 없어요.
아, 그래요?
원해서 쿠션이 좋아.
아니. 뭐야?
나이스.
이것도 원래 정가
오,
빨라 빨라.
아유.
수비 빠져!
<laughs> 인정. 형 1, 2쿼터도 마찬가지. 빡셌어요, 빡셌어.
그냥 계속 달려, 그냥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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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상호 형이 골밑에 메이드가 진짜 좋아. 창희님이랑 다른.
창호가 골밑이 좋다고?
요즘 너무 잘 들어가요. 저번 주 저저번 주 다 잘 들어가.
<laughs> 표정 봐, 씨발.
아니에요?
<laughs> 내가 맨날 하는 말이 너 골밑만 잘하면 된다고.
꼬매슛이 안 좋아. 근데 체공이 좋아하고.
상호 형 잘하는데.
일단 활동량이 많아.
일단 이거 동영상이니까 빨리 칭찬해요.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잘했다!
아. 그런 거 말고.
속공 좀 던져주고 싶은데 저 아직 짬이 안 난대.
아이고.
여기 좁아서 그런가? 오, 싱싱카 나이스 샷.
오?
저 두 분도 여기 뭐지? 혜화역 근처 살아서 여기 거리가 안 멀다고.
해와역 근처면 걸어서도 오겠네.
이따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맨날 3대3만 엄청 하셨대.
아.
거기 뭐지? 성균관대 가가지고
어? 우리 학교에서?
혜화역.
올.
좋지 않아요?
재영이 말이 맞네.
저번에 상호 형 완전 잘했어요.
<laughs> 나랑 해도 못하나 보다.
아. <laughs> 다음에 재영이 형이랑 상호 형 같이 뛰면 되겠다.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같이 뛸 것 같아.
우리 팀 지고 있는 거야?
어.
오브커스. 지고 처음부터 지고 있어.
그치. 처음부터. 1쿼터가 10점 넘게 차이 나서.
공격 속도가 너무 빨라. 승환이 주면 안 돼. 더 빨리 가.
보란 듯이.
맨날 그래. 근데 승환이는 항상 하지 마!
왜 계속 욕해.
고개 갸우뚱 하면 넣어. <laughs>
호다다다닥 골.
내 유일한 동갑이잖아 여기서.
어? 그러네?
네. 오늘
나이스 패스.
낚인 것 같은데.
기현이 형 어딨지?
아예 낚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약간 이쪽이 닿긴 닿았어.
아, 그래?
아, 닿긴 닿았어.
창희 선 밟는다.
관중의 야유에 휘둘리면 안 돼.
맞아, 관중이야. Good shot.
던진다. 어?
3점이다.
모두가 놀랐다. 나이스 샷!
이걸 알고 있었다고? 야, 5점 차이밖에 안 나.
5점 차이. 우리 다음번에 우리가 역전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10점 차이 났어. 12몇 점. 오호!
오!
상호가 다 넣네.
Scorer, scorer.
야, 안 춥냐?
지금? 나 땀나.
다리? 아니, 다리 안 춥냐?
아, 야, 지금 저거 틀어놔가지고 괜찮아. 체육관 틀어서.
추워 죽겠네.
뛰면 땀 바로 난다.
오, 웨이트 좋아.
야, 한 캔 피워봐.
한 게임 할
<laughs>
그럼 이렇게 안 왔지.
혹시 모르잖아.
스윙.
와, 3 second violation full name으로 들어본 거 되게 오랜만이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오, 들어가네.
포메이션 좋았는데.
야, 뭐야? 야, 연습했어?
어허!
야, 미들까지 들어간다고? 오?
나이스 패스. 아!
저 두 분은 서로 잘 맞는 것 같아.
그렇네.
확실히 저 둘은 잘 맞아.
아, 추워. 아, 다 입긴 해서 춥냐.
아, 이렇게 저 옷 입으니까 잘하네.
와. 오호!
Nice shot, nice shot!
쿼터에서 승부가 나겠구만.
재영이 형하고 창호 형하고 같이 뛰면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재영이 형만 막으면 돼. 패스가 좋았다.
와.
창희 나이스!
오, nice nice. 아, 좋다. 아,
Good shot.
아, 나 1쿼터 잘. 나 완전 블로킹도 하고 슈팅도 하고.
전부 왜 왔었어?
들어가나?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
맛있는 거 많대요, 전부. 아, 형 근데 진짜 맞춰주세요. 아, 근데 걔가 더 잘하겠다.
그래서 가기 전까지는 이제 생각이 있는 거야. 2년 2번 가게 사면은 포인트 빌려 오는 거야?
예?
그래? 자주 오겠네?
Nice 패스!
<laughs> 아주 그냥 주말마다 타야겠네 그냥.
벌써 한 두 번, 세 번 쳤을 거예요.
Good shot! Nice 창이.
들어가야 되겠다.